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출산지원금 제도를 십 년 이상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한항공의 경우 첫째, 둘째 지원금 규모는 최근 한 차례 인상되었지만 셋째 이상 출산 시 지급하는 백만 원 제도는 십오 년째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양사 내부에선 출산 시 수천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하는 주요 대기업과 비교해 아쉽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이십일 일 뉴스토마토 취재를 종합하면 대한항공은 셋째 이상 출산 시 백만 원을 지급하는 출산 축하금을 지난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시행해오고 있습니다. 백만 원이 지급되는 이 제도는 대한항공 노사의 임금 및 단체 협상에 따라 지난 이천십 년 칠월부터 도입됐습니다. 아시아나항공도 이천십이 년 십이월부터 기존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상향한 출산 축의금을 현재까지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반면 대한항공이 속한 한진그룹보다 재계 순위가 십이 위나 낮은 부영은 지난해 이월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태어난 직원 자녀에게 현금 일억 원을 지원하는 파격적인 지원책을 마련하면서 사회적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이처럼 주요 대기업들의 파격적인 출산 지원책 대비 낮은 지원금 규모에 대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직원들은 대체적으로 아쉬워했습니다. 최근 셋째를 출산한 대한항공 한 직원은 주요 대기업과 비교해 지원금 규모가 매우 낮은 것이 아쉽다면서 출산 지원금이 출산 계획으로 직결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원금 규모를 늘리면 출산을 계획하고 있는 이들에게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